그런 레퍼런스가 있어서 이번에 두코부니도 원래 중국 아니면 러시아가 하는 거였는데 전쟁으로 인해서 우리한테 기회가 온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중국 러시아 지금 러시아 로사톰이나 중국이랑 하면 좋은 건 뭐가 있냐면 여기는 자기네들이 맘만 먹으면 핵 재처리까지도 줄 수 있거든요.
네.
그러면 핵 재처리까지 할 수 있다는 건 핵무기도 만들 수 있다는 얘기고 원가를 엄청나게 낮출 수 있다는 얘기예요.
그렇죠.
근데 우리는 그거를 미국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린 줄 수가 없어요.
네.
그런데 정말로 뭐 핵무기를 굳이 우리가 꼭 만들어야 돼라고 생각하는 국가의 입장에 있어서는 중국과 러시아 끌어들였다가 지금 우크라이나 꼴 날 수 있으니까.
피곤해질 수 있죠. 그렇죠. 네.
그다음에 이게 또 여러 가지 안전도 있지만 여러 가지 뭐 군과 관련된 그런 국방 관련된 부분에 연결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이다 보니까 한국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나는 하나의 레퍼런스가 아니겠느냐라고 보는 거죠.
보안상, 기밀상. 네. 네. 뭐 유럽 시장에서 이룬 첫 수출 사례이고 말씀하신 대로 이제 바라카 원전 이후 16년 만에 두 번째 해외 원전 수출이라고 해서 나름 굉장히 좀 띄워주는 분위기인 것 같은데 불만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.